지금 일본에서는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안 좋아요. 특히 이제 자민당 정권의 보수 우익들의 시각은요, 한국에 대해서 거의 혐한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이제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 정부가 일방적으로 어떤 제안을 해서 통 크게 그냥 툭 던진다고 해서 저쪽에서 그게 걸맞는 반응이 오리라, 이거는 완전히 <laughs> 전혀 통용되지 않을 그런 어떤 수법이라고 보거든요. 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일역전티비의 이명찬입니다. 오늘은 박사학위를 받고 나서 처음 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 동북아 국제관계론 제 수업을 들었던 제자입니다.
네, 이명찬 박사님의 제자고요. 어, 정치외교학과 졸업해서 회사를 다녔었고요. 일본에 대한 문제는 항상 얘기를 많이 듣고 있어서 나름대로 공부도 하고 관심도 있었고, 그리고 재일 동포들, 일본 사회 내 재일 동포 문제에도 관심이 있어서 관련된 단체에 뭐 후원도 하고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관심이 있어서 나오게 됐습니다.
예, 지금 벌써 많은 기사들이 또 영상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한일 관계에 대해서 오늘은 좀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여러분들에게 좀 들려드릴까 합니다. 첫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지난 삼월 오일에 박사님께서 영상 업로드 하시면서 네, 강제징용 관련해서 어, 그때 하셨던 말씀이 너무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요.
네, 그랬죠. 음, 음, 음,
어, 바로 그 다음 날인 삼월 육일에 정부가 제삼자 대위변제 정부 안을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엊그제 삼월 십육일에는 한일 정상회담을 또 가졌습니다.
음.
저는 왜 이렇게 서두르는가 하는 의구심을 갖고서 봤는데요.
음.
박사님은 이번 정상회담 보시면서 어떠셨는지요?
어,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서두른다. 또 이제 이렇게 잘못 단추를 꿰게 되면은 다음에 우리 이천십오 년도에 맺었던 한일 위안부 협정, 제이의 위안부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더 신중하게, 좀 더 착실히, 확실하게 뭔가 이렇게 일을 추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참 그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번에 보니까 유월 오일 날 제가 영상을 내보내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정부가 발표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십육 일, 오늘이 십팔 일이니까 어제 그저께네요. 여러 가지 이제 한국 정부로서는 많은 제안을 했는데 일본 정부가 상당히 그 미적지근한 반응을 보였다. 뭐 이래서 사실 국내 여론들도 굉장히 지금 들끓고 있죠. 어떤 면에서는 왜 이렇게 서둘러서 뭔가 이렇게 완결되지 못한 듯한 이런 이제 결론이 나버렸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여러 가지를 좀 생각해 볼까 합니다.
네, 그 완결되지 못한 듯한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clears throat> 저도 삼월 육일 발표가 있다는 걸 알고 뭐 뉴스에 나올 때는 어, 한일 간의 합의사항을 발표할 거다 이렇게 예고가 됐었는데 막상 발표가 되고 나니까 음, 일방적으로 저희는 포기하는 거였고 일본에 대해서는 어떤 의무사항도 있지가 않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합의가 아니라 일방적인 발표였고 한일 정상회담도 우리는 뭔가 준 것 같은데 일본에서는 약속된 게 없었다는 걸로 저는 이해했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보는 게 맞을까요? 일방적인 내주기.
그러니까 제가 한일역전 티비를 통해서 여러 번 이제 영상도 올리고 합니다만, 지금 일본에서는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안 좋아요. 특히 이제 자민당 정권의 보수 우익들의 시각은요, 한국에 대해서 거의 혐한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이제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 정부가 일방적으로 어떤 제안을 해서 통 크게 그냥 툭 던진다고 해서 저쪽에서 그게 걸맞는 반응이 오리라, 그렇게 생각을 해도 될까요? 제 지식으로는요, 이거는 완전히 <laughs> 전혀 통용되지 않을 그런 어떤 수법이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일본을 잘 아시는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일본은 굉장히 꼼꼼하다, 치밀하다, 그래서 빈틈이 없다, 뭐 이런 인식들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 과거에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일본의 그 외교 수법은요, 보면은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조그맣게 조그맣게 세밀하게 잘라서 이제 이렇게 그걸 살라미 전술이라고 얘기하죠. 예, 그래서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통 크게 뭔가를 던지면은 그게 호응하는 차원에서 일본도 상당히 그게 걸맞는 어, 양보를 하지 않을까, 이런 인식을 이제 가지고 이제 던졌는데, 예, 여러분들 지금 보시듯이 일본은 전혀 그렇지 않지요. 그 이제 원인이 있다고 봅니다. 이제 그 원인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살라미 전술이라고 말씀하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받아간다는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거죠.
예.
네.
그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그런 대담한 제안을 던졌으니까, 아, 제삼자 대위변제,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 재단이 피해자에게 돈을 지불하고, 그 다음에 구상권조차도 어, 실행에 옮기지 않겠다, 뭐 그렇게 이제 과감하게 던졌지 않습니까? 이제 이 정도 던졌으면은, 어, 일본에서는, 어, 그동안 얘기해오던 뭐 예를 들어서 수출규제 철회하고, 그 다음에 사과도 최소한의 성의를 보이지 않을까. 그 다음에 그 가해자 기업도 기본적으로 뭐 다이렉트로 피해자에게 돈을 주는 게 못하다 보면은 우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어떤 기금에다가 돈을 낸다든가, 뭐 최소한 이 정도의 약속이라도 해줄 줄 알았는데 전혀 없, 없지 않았습니까? 어, 수출 규제 풀었다고 이제 우리 언론에서 얘기도 나오는데 사실 수출 규제 풀었다는 게 정확한 표현이라기보다는 현재 화이트리스트 국가로 아직 복귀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출 규제 세 개 품목을 완전히 철회했다. 이 말은 정확하게 말하면 맞지 않다는 얘기죠. 왜냐? 화이트리스트로 어, 복귀가 돼야지 모든 수출품을 이제 한꺼번에 일괄 간략하게 검사를 한 다음에 한번 검사를 하면은 뭐 그다음부터는 뭐 한 뭐 반기라든가 일 년이라든가 검사 없이 그냥 바로 수출한다든가 이게 이제 화이트리스트 국가인데 그 화이트리스트 국가로 아직 복귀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출 규제는 약화되고 완화될 수는 있을지언정 완전히 철회되었다 이 표현은 맞지 않다는 얘기죠. 예, 그렇게 보면은 아직 일본은 우리가 화끈하게 뭔가 제안했는 데 대한 화끈한 대답은 온 게 아니죠. 윤석열 대통령이요, 수출 규제가 완전히 철회됐다고 얘기하자마자 니시무라 경제산업성 장관이 뭐라고 했냐면은 그건 아직 완전히 철회된 게 아니다. 앞으로 한국이 어떻게 하느냐 그걸 지켜보면서 서서히 조정해 나가겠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일본은 진짜 살라미 전술을 하나하나 추진해 나가겠다. 뭐 그런 의지를 이제 내배쳤다고 이제 봐야겠죠.
네, 말씀하신 대로 이 니시무라 경제산업상은 수출관리 조치를 해제한 게 아니고 재검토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화이트리스트에 복구를 못했다는 거는 아직도 이 규제는 살아있다는 거죠.
음, 음, 음.
그
그렇죠. 이제 화이트리스트 국가로 이제 다시 복귀를 해야지만이 수출 품목들에 대해서 규제라 그러지만 규제라는 표현보다는 수출 검사를 강화했다는 겁니다. 굉장히. 과거 같으면은 뭐 대충 이렇게 훑어보고 바로 이제 왜 한국을 믿으니까 그냥 이렇게 수출 허가를 쉽게 내줬다 그러면은 지난번에 세계 품목을 예를 들었습니다만 세계 품목은 상당히 까다롭게 검사를 해서 사실은 어 뭐 검사할 것도 없는데 이 골탕을 먹이는 거죠. 한 달, 두 달 뭐, 뭐 이거 해오라 저거 해오라 해서 이제 수출을 까다롭게 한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수출 규제라는 게 검사받는 게 누굽니까? 일본 기업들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일본 기업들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자해행위일 수도 있는데 지금이라도 그 수출 검사 자체를 굉장히 유하게 완화하면은 그게 풀리는 거예요. 그런데 화이트리스트로 복귀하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언제든지 또 강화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화이트 국가로 복귀를 해야만이 완전한 수출 규제를 해제했다. 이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건데, 우리 정부는 이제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실제적으로는 아직 그게 도달하지 않았다. 이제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니시무라 장관이 그거는 아니다. 뭐 이렇게 이제 뭐 대놓고 바로 이제 우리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부인을 한다. 이게 지금 현재 일본의 현실입니다. 사실 현재 우리가, 우리 정부가 많은 제안을 하고서 일본이 거기에 걸맞는 성의 있는 호응을 해주기라 우리는 기대하고 바랬는데 전 상당히 비관적입니다.
네, 저는 이런 게 좀 의문이 드는 게 이게 대통령의 발언이고 공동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는데 바로 일본 경제산업상이 부정을 이렇게 하는데 그 워딩을 다 대통령실에서 준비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아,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우리 정부에서는 음, 나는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과감하게 제안을 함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이니셔티브를 쥐고 주도권을 갖고 끌어나가겠다. 그런 측면에서는 어떤 의미가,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예, 상대방을 이제 제대로 파악을 해야죠. 상대방이 어떤 어, 성격의 소유자냐. 협상을 할 때 우리가 보통 보면 상대방의 그 정체성이랄까, 상대방의 특성이랄까, 그 사람들의 그 협상 방식 같은 걸 어느 정도 좀 알고 있어야지 그게 맞춰가지고 우리가 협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화끈함이라는 단어 자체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는 아싸리라는 단어가 있긴 했습니다만 제가 일본 십 년 살아봤습니다만 일본 사람들이 아싸리하게 뭘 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뭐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뭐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뀌었나, 뭐 적반하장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일본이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은 굉장히 아주 혐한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어느 날 우리나라 대통령이 뭐 통 크게 뭘 하나 툭 던졌다고 해서 바로 봄날에 눈 녹듯이 마음이 싹 녹아가지고 한국에 대해서 뭐 많은 걸 오픈한다. 이런 성격의 민족이 아니라고 <laughs> 봅니다. 저는 일본인들이. 대통령이 인터뷰 장면에서 그게 이렇게 이제 완전 해제됐다고 얘기하는데 바로 뒤이어서 그게 아니다는 식으로 부인하는 거. 이런 걸 보면은 글쎄요, 우리가 호기롭게 한일 관계를 미래지향적으로 가져가 보겠다 하고 이제 대담하게 제안을 했는데 과연 일본이 그게 걸맞게 호응해주고 따라와 줄 것인가? 저는 그 부분은 앞으로 상당히 지켜봐야 되겠지만 상당히 부정적으로 저는 봅니다. 회의적으로 봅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뀌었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그러게요.
음.
저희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국 정부는 더블유티오 제소를 취, 취소하기로 했는데 이거는 우리가 발표했으니까 안 할 수 없는 거고 상대 쪽에서는 약속한 건 없다.
네.
본인들은 약속한 건 없다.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제 앞으로 지켜보자 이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제 과감하게 던졌으니, 예, 그리고 이게 뭐 하루아침에 이루지 않을 거라고 우리 정부도 아마 그거는 충분히 예상했을 거예요. 어쨌든 과감하게 이니셔티브를 쥐고 던졌으니까 일본이 뭐 살라미 전술이든 무엇이든 어쨌든 하나씩 하나씩 클리어해 나가고 한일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해서 노력해 가서 결국에는 결과가 좋게 된다면은 뭐 상당히 성공적인 하나의 그 외교 활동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일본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쉽게 다가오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상당히 염려가 됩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공동 기자회견에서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과 관련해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 문제를 정부 재정으로 처리했고, 이천십팔 년 한국 대법원에서는 그동안의 정부 입장, 정부의 천구백육십오 년 협정 해석과는 다른 판결이 선고됐다고 말을 했는데 이게 맞는 말인 건가요?
음. 글쎄요, 이게 일본에서요, 왜 저렇게 시큰둥하게 나오는지 아세요? 가장 핵심적인 건요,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긴가민가 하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방금 우리 저 사회자님도 그렇게 질문을 했는데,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내리는 그 해석 자체에 대해서 과연 저걸 믿어도 될까? 이런 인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일본에서. 그게 무슨 말이냐? 이 부분이 오늘 이 영상의 핵심이 될 수 있을 텐데요. 예, 이겁니다. 지금 우리 정부가 제삼자 대위변제를 해가지고 우리 재단이 가해자의 그 구상권을, 가해자가 지불해야 될 어떤 그 배상을 우리 재단이 피해자에게 제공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제삼자 대위변제라는데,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잘못했다는 걸 이제 인정하는 것 아닙니까? 대위변제라는 것 자체는 결국은 뭐냐면은 가해 기업인 미쯔비시나 신일철 이 기업이 결국은 불법 행위를 했는데, 그걸 우리 정부가 제삼자가 개입을 해서 우리 정부의 산하 재단인 재단에다가 그걸 돈을 이제 우리 기업들에서 이제 객출을 해가지고 피해자에게 전달한다, 이거거든요. 결국 그런 이 논리 자체는 뭐냐면은 이 가해 기업이 불법을 저질렀다는 전제하에 이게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상권이라는 것도 발생하는 거고. 근데 이 구상권이 말이죠. 대통령이 그 인터뷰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구상권을 행사하지 않겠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어, 이 문제를 한국 정부가 다 처리해 주니까 뭐 나쁘지 않네? 하고 받아들인다는 거죠. 이제 받아들인까지는 좋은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 어, 이걸 이제 어떤 식으로 인식했느냐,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제 일본에서는 이제 에, 어떤 식으로 인식을 하느냐 하면요. 한편으로는 어, 뭐 그래, 한국 정부가 뭐 모든 걸 다 해결해 주니까 뭐 오케이, 좋아, 이렇게 받아들이는 부류도 있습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그 회의적으로 바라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니까, 결국은 삼자 대위변제라는 것은 가해자 기업이 죄가 있다는 전제하에 뭔가를 하는 것 아닙니까? 행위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일본 정부가 이 한국 정부가 하는 제삼자 대위변제의 행위 자체를 일본 정부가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는 것 자체는 결국은 어, 가해자 기업인 신일철이나 아, 미쯔비시 기업이 죄를 저질렀다.
법을 위반했다. 이걸 전제하에 진행되는 거라. 그럼 이거는 그동안 일본 정부가 계속 주장해왔던 어, 한국 식민지 삼십오 년은 합법적이었다는 것에 대해서 이게 부인하는 거나 마찬가지. 그거 배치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현재 한국 정부 윤, 윤 대통령이 지금까지 쭉 해왔던 제삼자 대위변제 이 자체에 대해서 인정해서는 안 된다. 이런 주장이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그 아주 날카로운 어떤 분석인데, 예, 결국은 이제 이게 만약에 일본 정부가 이 행위 자체를 그냥 그대로 받아들인다고 했을 경우에 결국은 결과론적으로 뭐냐면은 일본의 삼십오 년 한국의 식민지 이 자체가 불법이 존재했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절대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는 어, 주장들도 일본 내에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미묘해요. 그래서 이번에 지금 보면은 지금까지의 과정을 보면은 기시다 총리가 윤 대통령의 과감한 제의에 대해서 사실상 제대로 답변한 게 없어요. 제대로 호응한 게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추측해 보건대 방금 얘기한 이 마지막 부분에 일본의 그 그런 주장들을 그대로 인식을 하고 받아들이는 게 아닌가. 결국 뭐냐니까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대법원 판결 자체를 절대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윤 대통령이 자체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모든 뭐 선언과 행위와 이런 것들 다 혼자서 알아서 한다니까 어, 그걸로 좋다. 우리는 뭐 그 자체를 절대 우리가 불법을 행위했다. 뭐 그 대법원 판결 자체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니까 한국 정부가 어떻게 하든 우리는 상관없다. 이런 인식에서 저렇게 반응을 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저렇게 뜨뜻미지근하게 우리가 제안에 걸맞는 호응을 해오기를 바랬는데 그게 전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런 생각이 상당히 든다는 거죠.
네, 제대로 호응한 게 없다. 기시다 총리가 제대로 호응한 게 없다라고 했고, 음, 네, 말씀하셨다시피 일본 외무상도 삼월 육일 날 정부, 한국 정부 발표안이 나오니까 강제동원은 없었다.
네.
이렇게 의회에 가서 의원한테 답변하는 걸 보면 말씀하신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그 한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제삼자 대위 변제라는 것도 말도 안 되는 거고 <laughs> 피해자 나라에서 피해자 기업들이 돈을 추려서 피해자들한테 돈을 지급하겠다는 이 발상 자체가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데 말씀하신 거는 일본 입장에서는 그것도 싫다.
음, 음. 음, 음. 네.
제삼자 대위 변제 자체가 역사적인 잘못이 일본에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조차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그런 해석인 거죠.
그러니까 기시다 총리가 예를 들어서 국민의힘 중진 의원이 몰래 이제 아주 조용히 일본을 찾아가서 기자회견 때에 오부치 선언의 그 사죄 내용이라도 간단하게라도 좀 언급해 줬으면 좋겠다, 좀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전혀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죄 한마디 없었죠.
그 다음에 피해 기업이 어떻게 뭐 자금을 내서 피해자에게 전달하는 건 물론이고 청년들 기금 마련해서 어떻게 하겠다. 여기에 돈 내겠다는 이런 그 언급도 없어요. 그럼 뭐냐? 뭐 아무것도 안 하겠다 이 얘기거든요. 그 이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될 거냐. 그래서 제가 이제 도대체 이해가 안 가서 왜 이런가 해서 이제 제가 일본의 여러 이제 자료들을 보다 보니까 최근에 나온 어떤 어, 글에서 보니까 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제삼자 대위변제조차도 받아들이면 안 된다. 이게 이 주장이에요. 그건 이제 받아들이게 되면은, 어, 식민지 기간 중에 일본이 불법을 저질렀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걸 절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그걸 지금 현재 기시다 어, 총리가 어떤 주장들을 정말 그걸 인식을 해서 인지를 해서 그걸 마음속에 두고 행동하는 거라면은 일본의 지금 현재 최근에 그 일련의 그 미적지근한 반응들이 이해가 가요. 만약에 정말 일본에서 그렇게 인식을 하고 기시다 총리가 지금까지 행동을 보인 것이라면은 앞으로 기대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왜? 결국은 대위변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한국이 식민지를 불법이라고 여기는 대법원 판단의 판결에 근거해가지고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 거니까 그걸 전혀 인정 안 하는 일본 정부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게 잘못된 거니까 그 잘못된 걸 한국 정부가 다 치워라 이거야. 아니에요. 그래서 한국 정부가 지금 치우고 있는 상황이니까 청소하는 동안 지켜만, 지켜만 보는 거죠. 지금까지는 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자기들한테 해왔는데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스스로 거두어 들이면서 깨끗이 청소해 주니까 그래 이제 뭐 좀 관계 수복을 해볼까? 뭐 셔틀 외교도 한번 해보고 이제 해볼까? 이런 입장인 거라. 이걸 우리 국민들이 과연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걔네들이 역사적으로 잘못한 것이 없고, 그런데 한국의 대법원 판결이 이상하게 나왔고, 이상하게 나왔는데 그걸 니네가 처리하고 와라 이런 건데, 그거에 대한 입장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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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동안의 정부 해석과는 다른 판결을 대법원이 내렸다 이렇게 말을 하는 했던 게 그 관점으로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그 발언이 말이 안 되는 발언인데 맥락에서 이해가 되네요.
그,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의 주장을 대부분 그대로 받아들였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그 인식하에 지금 모든 행동이 이루어진다고 보면 되는 거고. 그런데 다만 이렇게 하는 과정 속에서 어, 한국의 여론도 있고 하니까 당신들 좀 성의는 좀 보여주라 이거 아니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오부치 김대중 어, 선언 같은 경우는 어, 과거에 어, 한국이나 일본에서 다 반응이 좋았으니까 거기에 나오는 구절 정도 어, 그걸 한번 읽어달라. 그걸 한번 어? 좀 발표해달라. 그조차도 대응을 안 하겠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한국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거는 진짜 어느 또 다른데 말도 안 된다 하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앞으로 한국 정부가 과연 인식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적절한 대응을 해나갈 수 있을까? 참 염려가 되네요.
제가 이 정치 외교학을 공부한 걸로 생각을 해보자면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이 그 역사적인 너네가 죄가 있다, 없다 이거에 대한 일치가 안 돼서 어, agree to disagree.
네. 네. 네.
우리가 일치에 도달하지 못하는 거에 합의하자.
네.
합의하지 못한다는 데에 합의하자.
음.
이렇게 됐던 건데 그 말은 다시 바꿔 말하자면 한국 쪽에서는 너네가 역사적으로 죄인이다 라고 생각하고 일본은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고 협정하자라고 했던 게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인데 이거랑 다르게 윤석열 대통령은 그래 역사적으로 문제가 없었어 라고 말하는 것처럼 저는 들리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육십오 년 협정만 해도 서로 완전한 합의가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어, 삼십오 년 식민지 기간은 불법의 에, 통치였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고, 일본은 어, 그 합법이었다. 그게 서로 불일치된 상태에서 한일협정이 맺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로의 주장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식민지 삼십오 년이 불법이었다는 걸 전제하에 대법원 판결이 나왔고, 또 대법원 판결 내용을 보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육십오 년 어, 한일협정을 그대로 받아들인다고 했어요. 받아들이면서도 불구하고 왜 이 손해배상을 청구하라 그러냐면은, 그때 합의한 건요, 일본이 한국 땅에 다 남겨놓고 떠나는 그 재산들 있잖아요. 그 재산들하고 우리가 일본에게 청구해야 될 어, 손해배상, 이 물적 이걸 서로 어, 쌤쌤 그걸로 이제 퉁치자 이거였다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어떤 물적 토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계산한 거란 말이에요. 그게 정신적인 문제는 들어간 게 아니에요. 왜? 죄를 지었다든가 이런 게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차원에서 어, 어, 수치로 환산할 수 있는 뭐 두고 온 재산이 얼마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일본에 가서 어, 강제노동하고 못 받은 돈이 얼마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게 이제 수치로 환산할 수 있는, 어, 계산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서로 퉁친 건데, 이번에 에, 대법원 판결은 뭐냐면은 그런 측면이 아니라 강제노동 인권 침해, 이게 인권 침해는 불법이다 이거죠. 이 불법한 행동에 대해서 에, 손해배상, 이게 정신적 피해에 대해, 이건 정신적 피해예요. 이게 물적 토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육십오 년 그 한일협정에서 맺어진 그 조약에는 포함이 안 되는 내용이거든요, 이거. 그래서 대법원 판결에서는 육십오 년 한일협정을 그대로 받아들인다고 했어요. 이게 자체를 부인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 돼요. 사실은 인권 문제는 지금 국제사회가요, 유엔도 그렇지만 인권 문제는 여기 인권 문제 범죄에 대해서는 시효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게 육십팔 년도 그런 조약이 있어요.
그래서, 어, 시효가 지났다 뭐 이런 얘기는 통용이 안 되고요. 그래서 이번에 대법원 판결 자체는 그게 나름대로 의미 있는 판결인데 우리 대통령께서 그게 정부의 인식과 서로 배치되는 어떤 판결이 나왔다. 과연 이렇게 행정부가 사법부의 판단, 그것도 법적 판단을 이렇게 해석하고 그렇게 행동해도 이게 가능한 얘기인지, 이거는 아마, 어, 법 전공하신 분들께서 앞으로, 어, 많이 좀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은 부분입니다.
네, 육십오 년에 정부와 정부 간의 그 수교를 하면서 이렇게 나왔던 그런 보상과는 별개로 사인과 사인 간에 이루어진 불법에 대한 거기에 대한 배상 문제를 판결했던 거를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게 방금 제가 이제 얘기했던 그 영역도 그렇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은 국가 대 국가가 맺었던 조약에서는 개인의 청구권까지 이게 소멸시킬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개인 청구권은 육십오 년 그 한일 협정에 의해서 이거는 사라지지 않는다는 얘기를 일본 뭐 재판소에서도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상식인데, 그러니까 이건 개인 청구권이잖아요. 개인의 어떤 인권 침해에 대해서 인권 침해를 가한 가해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라고 그러고 대법원 판결을 내린 거고, 이거는 누가 봐도 이 문제가 있을 것이 없는데 이걸 일본은 문제 삼았고, 또 우리 윤, 윤 대통령도 이걸 뭔가 문제가 있는 듯한 뉘앙스를 풍기면서 이걸 스스로 자체적으로 청소를 하겠다 이러니까 이게 상당히 앞으로 논쟁거리가 되고 논란의 여지가 많다는 얘기죠.
네. 왜 피해자가 따로 존재하는데 그분들의 관계를 대통령이 나서서 음, 정리를 해버리는 건지 좀 이 부-, 그 부분이 이해가 안 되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개인, 개인과 기업 간의 그 소송을 왜 국가가 개입하냐 이거예요. 사실은 윤 대통령의 역사인식에는 보면은 일본이 주장하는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 일본은, 어, 국제법 위반이라든가 뭐 뭔가 저거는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 상당히 동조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인상을 우리 일반 국민들이 갖는다 하더라도 절대 뭐 이상하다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대통령이 이 부분은 앞으로 상당히 그 논란의 여지가 있는 그런, 어, 행위가 아니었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죠.
네. 대통령의 역사인식이 우리 국민들이랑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일본 국민들이랑 같이 가는 <laughs> 그런 상황이네요.
네. <laughs>
네, 이 강제징용 피해자분들이 이렇게까지 소송하고 이렇게 해왔던 게 꼭 물질적 보상에 대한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역사적으로 그들이 행했던 그런 반성을 하라는 그런 의미, 사과를 받아내고 싶다는 의미가 더 컸다고 저는 이해하고 있는데요. 그거를 다 물질로 또 환산을 해서 왜 정부가 나서서 이렇게 처리를 하려고 하는 건지 그 부분이 좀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